오케이, 바로 플레이할게요. 화이팅 화이팅! 플레이!
실수해야 되니까 끝까지 뛰고. 자, 우리 맞게 맞게임이야. 집중해.
네, 그린팀 맞게임입니다.
실수해야 되니까 끝까지 돼, 끝까지. 실수해야 돼, 끝까지 해.
오, 나이스.
자, 커트. 아,
와, 까비. 오케이, 그린팀 볼. Good. 오케이. 아, 까비, 까비.
괜찮아, 괜찮아. 좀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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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아, nice, nice.
좀만 집중. 자, 돌아요, 돌아요. 한 명 볼, 한 명 볼. 자, 가운데 오케이. 자, 못 나오게만, 쉽게 못 나오게만. 자, 끝까지 해, 끝까지 해.
오케이.
밟아야 돼. 야, 오른쪽, 오른쪽 없나?
Good.
밟아야 돼, 밟아야 돼.
와, 나이스.
아, 나이스.
오케이. 아, good 마무리.
자, 무조건 이 대 일, 무조건 이 대 일. 방금 네가 때려줘. 꺾는 거만 신경 써, 앞에서. 사람, 사람. 돌리고 돌리고. 네 거다, 네 거다.
오케이. 수비 good.
오케이, 좋아, 좋아. 자, 못 나오게만, 못 나오게만. 끝까지 붙어 있어.
오, 팔십.
나이스.
아, 그러면 일단 아직 좀
왼쪽, 왼쪽. 아, 죄송합니다. 뺏기면 안 돼.
어, 그러면
오른쪽, 오른쪽. 어, 미안. 오. 천천히, 천천히 하자, 천천히 하자.
아, 나이스. 아, 까비. 수비 good. 오케이.
받으러, 받으러.
나이스. 오, 까비. 오케이. 안 다치게. 나이스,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이 다시 정도다. 헤딩으로 돌리라니.
오케이. Good. 어, 안 다치게. 어.
아, 나이스. 수비 good.
왼쪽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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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왼쪽.
오케이. 아, 까비. 오, 나이스. 잡았다. 아, 오케이. 아웃 할게요. 아, 나이스, 나이스. 오케이, good cut.
그래서 여유, 여유, 여유. 체력, 체력. 여유, 여유.
아, 까비.
좀, 좀만 갖고 있자. 체력 빠진다, 우리. 뭐 소유, 소유. 봐줘야 돼. 자, 좀만 더, 좀만 더.
오케이, 화이팅, 화이팅!
안 가도 돼. 체력 안 되면 안 가도 돼. 자, 내리, 좀만 내려. 내리면 골 내려.
어, good 수비.
안 돼. 자, 천천히 돼요, 천천히 돼.
볼 소유 좀만, 볼 소유. 앞에 아무도 없다, 아무도 없어.
오케이, 레디 볼. 수비 good.
아, 네. 자, 집중, 집중, 천천히, 천천히.
아, 나이스.
혼자다, 혼자다, 혼자다.
오케이, 발 조심. 오. Good 슈팅, good 슈팅.
앞에 쭉. 이거
다 뛰고, 다 뛰고, 다 뛰고.
아, 나이스. 오케이.
됐다, 됐다.
좀만 세게, 세게. 그지, 안 가도 돼, 안 가도 돼. 내려와, 앞에. 체력 안 되잖아. 내려와, 내려와. 자, 쭉 내려와.
아, good 수비.
왼쪽에 우리 팀 있다.
오케이, 안 다치게.
괜찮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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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집중해, 괜찮아.
수비 good.
안 가도 돼, 안 가도 돼.
오케이, 플레이, 플레이. 까비, 까비.
좀만 더 뛰어줘요, 좀만 더. 모여있으면 안 돼요. 왜 겹치면 안 돼, 가운데.
반대.
뛰어주자. 반대 뛰어줘야 돼. 반대.
아, good.
헤이.
아까비.
뭐야 뭐야.
오, good 거.
오른쪽.
오케이.
어이 좋아.
와, 나이스. 오케이, 나이스.
어, 좋아 나이스.
오케이.
헤이. 반대. 반대. 헤이. 반대.
아, 나이스. 오케이, 살렸다.
뺏기면 안 돼요. 왼쪽.
Good, 가운데.
버려도 돼, 버려도 돼. 컵 빼.
마무리.
야, 세 명이다. 삼 대 일.
밀면 안 돼.
오, 나이스 킵. 오, 살렸다. 아, nice, nice. 네, 저희 그린팀 키퍼 체인지하고 하겠습니다. 저희 그린팀 키퍼 이 번님 들어갈게요. 오케이, 플레이할게요.
안 해서 그래. 너무 질질 끌잖아. 중걸 때려 뒤에 되면. 빨려가면 안 돼. 가운데 닫아야지.
야, 상대 앞에 다 있고.
병철 계속. 병철 계속. 날개 날개. 병철이 거 계속 병철이 거. 없으면 다시 뒤. 짧게 짧게.
야, 에이.
오케이, 가이, 가이. 그린팀 볼. 어, nice. Good, 마무리.
자.
아, nice. Nice play, nice play.
조금만 더 뛰어줘, 조금만 더.
화이팅, 화이팅. 몇 분 안 남았습니다.
화이팅 화이팅!
뒤에 뒤에 요거 잡아야 돼.
그리고 효석이 뒤에 한 명.
경철아 니 뒤에.
가운데, 경제 가운데.
오, good cut.
여유. 다시 여유 볼 소유.
가운데. 다시 줘, 다시 줘.
볼 소유.
아, 까이. 잘 뛴다.
반대 계속 체크해 주세요.
오케이. 어, nice, nice. 코너킥.
경철아 내려와줘, 내려와줘.
나이스. 오케이, 역습.
아, 우리 좋아, 우리 좋아.
역수 뒤에 간다. 다시 다시 소유하자. 소유 소유. 앞으로 안 가돼. 앞으로 안 가돼.
오케이, good touch. 아, nice, nice.
진우 굴려줘.
Ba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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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ack. 왼쪽 두 명이에요. 가운데 한 명. 경찰이 경찰이 백. 경찰이 백. 경찰이 백.
오케이, 압박골.
나이스.
오케이, 나이스. 마무리까지 good.
이게 이렇게 하니까.
오케이, 바로 플레이할게요.
있는 사람들 뒤로 쭉 쭉. 자, 우리 좀만 더 집중. 잘하고 있어, 잘하고 있어요. 좀만 더 힘내자.
가운데 효석 가운데 효석 가운데. 뒤에 한 명 빈다. 뒤에 한 명 빈다.
오케이, 어. 오케이. Nice, nice, 매너.
자, 살아. 가운데, 가운데 지켜. 가지 말고 가운데, 가운데 지켜. 가운데 가지 말고.
오, 나이스.
편하게 못 쏘게만. 저거 뒤에 백 한 명.
안 되고 좋아 안 되고.
Nice.
오, 수비 good. 아, 나이스.
Nice 비 nice 비.
오케이, 그린팀 볼.
아빠 오면 한 명 돌아요 계속. 공 안 돌아 돌아야 돼.
오. 아.
야 집중해.
아, 왜 줘, 줘, 줘 빨리.
아, 나이스 비. 오케이. 아, 까비, 까비. Nice, nice.
한 명만 더 백. 왼발 왼쪽이다 왼쪽이다 왼쪽이다.
오. 오케이, 안 다치게. 아, 나이스.
차 탄다 차 탄다.
오케이. 와. 와, nice, nice 플레이. 네, 저희 그린팀 키퍼 체인지하고 하겠습니다. 저희 그린팀 키퍼 만약 일 번님 들어갈게요.
집중해. 제대로 찾아라.
레디 볼.
자, 집중 집중. 경찰 오케이 내려와, 경찰 내려와. 가운데 잡아 내려와.
나이스. 오.
오케이, 끝까지 끝까지. 다시 치면 돼, 다시 치면 돼.
오케이, 가이. 오, 압박굿.
사람 보자, 사람.
아, 나이스. 아, nice play, nice play.
야, 김 나와야지, 김 나와야지.
마무리다.
아, 나이스, 나이스 허리.
와, 병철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마무리하면 돼. 나이스.
아, 나이스 허리, 나이스 허리.
딸려면 안 돼. 사람 봐, 사람. 왼쪽 뛰잖아, 왼쪽 뛰잖아.
오.
컴백 없다, 컴백 없다. 바짝 밀어, 밀어.
오케이. 오케이, 그린팀 볼.
괜찮아, 괜찮아. 야, 실수 돼.
아, 나 대표님.
끝까지 해. 괜찮아, 괜찮아.
그
경찰 살아.
뭐지? 재덕님 무릎이 너무 아프다 하셔가지고 일단 먼저 가셨거든요. 못 뛰겠대요.
오케이, 오케이. 자, 롱 나오게, 롱 나오게. 괜찮아, 괜찮아. 내려와.
아, 나이스.
반대, 반대, 다 뛰고 줘야 돼, 반대.
좋다. 마무리. 오, 홈마무리. 나이스 마무리, 나이스 마무리. 오케이, 마지막 사 분 남았습니다. 화이팅 하겠습니다. 화이팅. Good. 집중. 오케이.
끝까지, 끝까지, 끝까지. 끝까지 실수 돼, 끝까지.
아, 나이스.
끝까지, 끝까지. 실수 돼.
화이팅, 화이팅.
다 들어와야지, 한 명은. 다 들어가면 어떡해.
나 간다, 나 간다.
오케이.
사람을 봐요. 공 따라다니는 거야. 사람, 사람. 수비가 공 따라다니는 거.
압박 good.
해, 해. 왼쪽 뒤. 알지, 알지.
오케이, 그린팀 볼. Nice. 아,
한 명만 내려와줘. 한 명만 더 내려와줘. 괜찮으니까. 괜찮아. 한 명만 더 내려와줘. 그렇지, 그렇지.
오케이.
달라고 해, 달라고 해.
Good. 마무리. 오케이. 아, nice. 아, nice play, nice play.
자, 이 분 남았어. 좀만 더 해보자. 좀만 더. 이거 맞겠네. 이 분 남았어.
아직 이 분 화이팅 화이팅.
자, 실수해도 돼. 끝까지 해. 끝까지. 실수해도 돼. 오른쪽이다. 자, 왼쪽이다. 자, 사이, 둘 사이. 경찰, 둘 사이. 자, 왼쪽 둘 사이. 됐다, 됐다.
오. 아, nice nice. 오케이. 아, good cut. Nice. 아, 오케이, 아웃 하겠습니다. Good.
친다, 친다.
와, nice. 어, 좋다.
한 명 가봐.
아, nice cut.
야, 빡, 빡, 빡.
아, good. 오케이, 이제 마지막 공격 하겠습니다. 아웃되면 마무리할게요. 화이팅 화이팅! Good. 오케이. 아, nice. 오케이, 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